아산만권 주요 기업들 1. 역세권 토지 전문 컨설턴트 남기경 부장 인스타그램 rich_in_land. 아산만권, 대한민국 경제의 중심지. 아산만권은 대한민국의 경제 발전에 있어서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 지역입니다. 이 지역은 충청남도 아산시와 경기도 평택시를 중심으로 첨단 기술과 제조업의 중심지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아산만권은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적으로도 주목받고 있는 다양한 대기업들이 위치해 있는 지역으로 대한민국 경제의 심장부라 할 수 있습니다. 삼성 디스플레이 최첨단 기술의 선두주자. 삼성 디스플레이는 아산만권에 위치한 세계적인 전자제품 제조업체로 디스플레이 기술의 글로벌 선두주자로서의 위치를 확고히 하고 있습니다. 2. 기업 소개 및 역할. 삼성 디스플레이는 OLED, LCD 등 다양한 디스플레이 패널을 제조하며 스마트폰, TV, 태블릿 등 여러 전자기기들에 사용되는 핵심 부품을 공급하고 있습니다. 특히 아산에 위치한 생산공장은 삼성 디스플레이의 핵심 시설 중 하나로 최첨단 기술을 활용한 대규모 생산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2. 글로벌 시장에서의 영향력. 삼성 디스플레이는 전 세계 주요 전자기기 제조업체의 디스플레이를 공급하며 글로벌 시장 점유율 1위를 자랑합니다. 이들이 보유한 기술력은 단순한 하드웨어 제조를 넘어 미래의 디스플레이 산업을 이끌어가는 중요한 원동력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. 포인트를 역으로 잡고 그 역에서 가까운 역세권에 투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좋은 입지에 투자하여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전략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